네, 안녕하세요. 이슬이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은 가온전선이라는 종목을 문의를 주셨는데요. 오늘 급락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지금 저점 구간이 아닌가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막간에 또 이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시뮬레이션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온전선 6월 17일 24,700원에 비중 14%, 22,000원 정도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오늘 지지선 뚫고 내려가네요. 뭐 유상증자가 안 좋은 것일까요? 라고 문의를 남겨주셨습니다. 네, 일단 어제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유상증자 이슈죠. 통상적으로 이게 상황마다 좀 달라요. 그치만은 유상증자가 무상증자보다는 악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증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간이 오래되거나 권리락 이후에 이제 물량 쏟아지면 결국에는 악재로 작용을 합니다. 초기 급등을 하지만, 근데 유증 자체는 공시 초기부터 악재로 반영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그 예시를 굉장히 좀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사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항상 저는 확률에 근거해서 말씀드리죠. 모든 종목은 상한가 칠 수도 하한가 칠 수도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보면은 추가 하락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겁니다. 이 가온전선의 경우에는 그 전력 케이블 그리고 통신 케이블을 제조하는 이제 전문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 사업을 어떤 사업을 영위하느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오늘 하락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좀 해소가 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유상증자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현재 994억 원, 1000억 원도 안 되는 소형주예요. 근데 유상증자 금액이 바로 313억 5천만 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의 3분의 1 이상이 넘어가는 엄청난 규모이죠. 안 그래도 유상증자 자체가 좋은 게 아닌데 금액 자체도 굉장히 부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체적으로 유상증자는 채무 상환을 하기 위한 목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가온전선 역시도 목적 자체가 채무 상환이다라는 거. 이게 딱 어감상으로도 좋지 않죠. 네, 말 그대로 회사의 빚을 상환하기 위해서 주주들에게 주식을 돈 받고 팔겠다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근데 이게 주주 입장에서 좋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21,300원, 21,300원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지금 유상증자 할인 가격이 14,250원입니다. 이게 왜 악재로 작용을 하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24,000원, 25,000원 뭐 그 이상 혹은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식을 이제 할인해서 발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기존 가격보다 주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선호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선호를 하지 않는 거고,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 심리로 반영이 되면 하락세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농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빚탕감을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기업들이 대부분인데 사실 가온전선도 지금 이 부분에 좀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에 따라서 할인율을 기본적으로 20% 이상 합니다. 그러면 28,000원, 27,000원 뭐 그 이상대에서 산 사람들은 갑자기 14,250원에 이걸 할인해서 팔겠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도 좋아할 주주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이 권리락 이후든 이전이든 매물을 던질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증자라는 것은 결국에 심리전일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면 아무래도 신주인수권이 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배정된 신주인수권을 웬만하면은 저라고 한다면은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거예요. 어쨌든 채무상환 목적 자체가 좋은 건 아니죠. 그리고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부채 비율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걸 어쨌든 주주들 돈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주주들 입장에서는 좋은 게 아니죠. 내 돈 갖다가 지금 빚을 갚겠다 이건데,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가격대를 높게 해서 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할인된 가격 이상에서 팔려고 한단 말입니다. 더 내려가기 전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은 당연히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일단 이 증자라는 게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일반 공모, 주주 배정, 3자 배정. 그렇지만 이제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주 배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파보면은 끝도 없지만 최대한 제가 지금 쉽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유상증자 자체만으로 봤을 때도 일단 규모도 굉장히 클 뿐더러 할인율도 너무나 높습니다. 할인율이 지금 거의 40% 이상이에요. 21,650원이니까 할인율이 30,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할인 가격이 14,000, 14,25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 근접한 수준까지 충분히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량이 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무려 313억, 지금 시가총액의 3분의 1 수준이고 313억에 대한 물량이 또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럼 이건 장기적으로 주가에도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좀 대응을 빠르게 하시는 게 좀 좋지 않나라는 좀 판단입니다. 그래서 24,700원이신데 그 정도로 심각하진 않네요. 지금 마이너스 한 10% 이상이신데 저라면 이거를 빠르게 종목 교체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얘가 그리고 주도 섹터도 아니라는 거예요. 가온전선이 최근에 전선 관련 테마 말고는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한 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거의 테마 위주로 좀 움직이고 일시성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테마가 없으면 상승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고요. 거기다가 지금 유상증자라는 개별적인 악재까지 껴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봤을 때 추가 하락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점, 그리고 마이너스 10% 이내면은 충분히 즉각 대응 가능하다라는 구간에서 봤을 때는 차라리 종목 교체를 하시는 게 좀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증시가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지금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기대감들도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성장주 위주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핫하고 주도업종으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확률상 추가 하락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 그래서 추후에 올라오더라도 11월 8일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좀 투심 자체가 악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급등 가능성은 좀 현저히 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11월까지 보려면 결국에 한 3개월 정도나 지금 남았기 때문에 굳이 약재가 있는 종목을 지속적으로 보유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종목 교체 의견을 저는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도 저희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얼마만큼의 또 수익률 쌓을 수 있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분명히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중간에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윗꼬리를 엄청 크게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우셨을 수도 있을 구간인데, 저희 프로그램을 통했다면은 분명히 자동 매매 구간으로 알아서 여기서 수익 청산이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요. 한번 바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적으로 쌓아가셔야 돼요. 뭐 2%, 3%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것들이 결국에 쌓이고 쌓여서 두 자릿수 수익률, 그리고 크면 세 자릿수의 이런 수익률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가온전선 역시도 마찬가지고 어떤 종목이던 간에 이게 당장 다음날 뭐 상한가 갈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400%, 500% 갈지 이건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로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대략 이제 13%라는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 10% 이상의 이제 손실이시지만은 오히려 저희 자동 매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매를 하셨다면은 같은 종목을 같은 기간 동안 오히려 13%라는 수익률로 바꾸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13%의 수익과 마이너스 10%의 손실은 아예 다른 겁니다. 이거는 이제 원금이 불어나서 종목 교체를 할 수가 있지만은 마이너스 10%는 말 그대로 원금에서 까지는 돈입니다. 그래서 원금 자체가 줄기 때문에 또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더 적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가 무조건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10%만 10번 반복을 해도 여러분들 마이너스 100%예요. 깡통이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누적으로 안전하게 쌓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 특히나 이 지금 같은 변동성이 강한 장세에서는 더욱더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랫번호로 언제든지 프로그램 문의라고 남겨주시고요. 또 이제 종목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매수가, 비중, 날짜, 종목명까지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